안녕하세요. 펀치관장입니다. 오늘 그 추석 당일이고요. 어, 구월 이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추석 연휴 지난 주말에서부터 그 내일까지 이렇게 긴 연휴 동안 어, 지금 잠도 많이 자고 휴식을 취하고 있는 가운데 오랜만에 지금 체육관에 나와서 이렇게 풀업 연습하려고 왔습니다. 그 어시스트풀업머신, 요 제가 지금 요걸로 이제 등 운동을 연습하려고 하는 가운데 회원님들한테 이 동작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 중에 있고요. 아, 이 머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철봉에 매달려서 하는 기본적인 풀업 동작을 어시스트 해서 그 내 체중을 예, 감소시켜서 어, 조금 풀업을 하는데 도움을 주는 보조 도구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밑에 있는 중량판을 어, 이렇게 보통 다른 무게가, 아, 다른 운동 같은 경우에는 중량을 많이 꽂으면 꽂을수록 운동 강도가 강해지는데, 얘는 중량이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뭐 하나에다 꽂았다 그러면은 내 체중을 서포트하는 그런 어떤 무게가 얼마 안 되죠. 맨몸으로 풀업을 하는 거와 다름이 없고요. 어, 뭐 이렇게 무겁게 꽂을수록 내 체중은 감소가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중량 핀을 꽂는 거에 대한 그런 어떤 개념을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손잡이를 잡고 내가 풀업이라고 하는 등 운동을 하는 정확한 자세에 대해서 이제 알고 동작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내가 익히고 나면 이제 그 다음은 뭐 다리에 밴드를 착용해서 풀업을 한다던가 아니면 맨몸으로 풀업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연습을 점차적으로 다음 단계로 연결해서 연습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항상 운동을 설명드릴 때는 기구를 사용하는 방법, 기구를 사용하는 방법이라 하면 내가 이 기구를 통해서 먼저 어떤 효과를 얻기 이전에 부상을 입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셔야 됩니다. 손잡이를 잡은 상태에서 여기를 한쪽 다리로 밉니다. 근데 이 중량이 꽂혀져 있는 중량이 너무 무겁게 될 경우에는 내 체중으로 무릎으로 밀게 되면 이게 안 움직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양 다리로 밀면서 이렇게 확 매달리는 경우가 있어서 어깨를 다치실 수도 있는데요. 반드시 이걸 살짝 밟은 상태에서 내가 견갑대의 위치를 바로 잡아놓고, 어, 그러니까 무릎은 살짝 얹어 놓지만 내 상체는 바른 자세를 먼저 만들어 놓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양손잡이를 손목이 꺾이지 않도록 이렇게 바르게 잡아주시고요. 이때 어깨의 높이를 바로 잡아놓은 상태에서 무릎으로 살짝 누르면서 먼저 첫 번째는 매달리기, 이렇게 매달리기가 먼저입니다. 자, 만약에 철봉에서 그냥 기본적으로 맨몸으로 매달렸다고 하면 내가 손이 미끄러져 나가면서 떨어질 것 같으면서, 왜냐면 나의 체중을 백 퍼센트로 내가 손을 걸어놓고 철봉에 매달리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내 체중을 앞에 있는 중량 핀이, 여기 보시면 이 앞에 있는 중량이 내 체중을 감소시킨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먼저 첫 번째는 이렇게 매달려서 이제 등 근육이 어, 활성화되는 것을 먼저 느끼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자, 그 상태에서 손잡이를 저는 이렇게 손가락 네 개로 잡았는데 되도록이면 이렇게 손가락 전체를 이렇게 감싸주시면 좋고요. 가슴을 열고 이렇게 매달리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 상태에서 이 팔꿈치가 안쪽으로 말린다 또는 뒤로 빠진다는 개념보다는 손과 일직선상의 지점에서 약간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매달리게 되면 등에 있는 견갑골에 있는 날개뼈가, 여기 있는 날개뼈가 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살짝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등 운동을 할 때는 이 견갑골을 잘 움직여야 되는데요. 견갑골의 움직임 없이 단순하게 내가 올라가려는 그런 의식이 강하게 될 경우에는 등 근육의 어떤 근수축에 의한 어, 모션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단순하게 이제 팔로 내 상체가 끌려 올라가는 듯한 동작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 다른 각도에서 이제 또 부가적인 설명을 드리면은요. 자, 자, 요렇게 근접한 거리에서 각도를 조금 이렇게 멀리 해볼게요. 이렇게 가까이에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은요. 자, 손잡이를 똑같이 살짝 얹어 놓고 그다음 무릎을 살짝 밀어서 이렇게 먼저 매달려 놓습니다. 이때 가슴을 세운 상태에서 양 팔꿈치 살짝 바깥쪽으로 벌려 놓는다고 말씀드렸죠. 그 상태에서 올라갈 때는 이 어깨를 으쓱 으쓱 한다는 느낌으로 견갑을 하강시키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 상태에서 으쓱. 자, 이 상태에서 견갑대의 하, 아, 하강이 이루어지지가 않고 그냥 올라가게 되면 어깨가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말리게끔 됩니다. 팔꿈치가 뒤로 빠진다는 거죠. 아, 팔꿈치를 앞으로 빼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수직으로 찍어 누른다는 느낌은 뭐냐면, 그 상태에서 견갑대가 날개뼈가 아래로 하강을 하면서 내 몸이 딸려 올라간다는 느낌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호흡을 들어 마시고 견갑대가 아래로 당기면 내 몸이 어, 이렇게 위로 딸려 올라갑니다.
이렇게 위로 딸려 올라가고. 근데 이 느낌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론적인 부분으로는 설명을 드리지만 견갑대라고 하는 이 날개뼈를 움직여서 내 몸이 딸려 올라간다고 하는 부분은 등 근육에 있는 근수축에 먼저 어떤 느낌을 알아야 되는데 그 느낌을 갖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그 느낌을 안다고 하면 내가 풀업뿐만 아니라 뭐 lat pulldown이라던가 또는 로우 계열의 운동을 하실 때도 어렵지 않게 등 근육을 발달시킬 수가 있는데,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이렇게 견갑의 이 하강, 어, 견갑대에 이렇게 후인 하강되는 동작, 그래서 광배근이 수축되는 그런 자극을 느끼는 게 일반적으로 이제 초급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연습해야 되는 부분은 이렇게 먼저 첫 번째 이렇게 매달리는 부분, 이렇게 매달려서 가슴 치켜 세우고 양 팔꿈치가 안으로 말려 있는 상태에서 살짝 바깥쪽으로 빼두고요. 이때 날개뼈 부분에 이렇게 어, 그 견갑대에 이게 내 몸이 저항이 걸려 있는 듯한 그 느낌에서 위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요런 느낌으로 동작이 일어나야 되는데, 제가 지금 동작을 시범을 보이면서도 이게 등 근육에서 텐션이 계속적으로 이어지면서 바른 자세로 과연 회원님들이 이 느낌을 이해하고 온전하게 동작을 할 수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하면 어, 정말로 만약에 이 동작을 이해하고서 동작을 원활하게 한다고 하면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중급자 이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저 같은 경우에도 이 풀업이라고 하는 동작을 할 때 어시스트 풀업이 아닌 그냥 기본적인 풀업 동작을 하게 되면, 맨몸으로 동작을 하면 금, 금방 그 등 쪽에서 저항을 빼버리고 바로 어깨라던가 팔을 이용해서 동작을 이어가는 경향이 큽니다. 그래서 그 부분, 지금 설명드렸던 부분을 음, 우리가 이제 악기를 배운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악기로, 악기를 배운다고 하면 뭐 피아노 또는 뭐 기타, 바이올린과 같이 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뭐 단소, 우리 어렸을 때 단소 불면은 이게 이렇게 입술을 모아가지고 불려고 하면 소리가 나지가 않잖아요. 근데 수없이 많이 계속 반복을 하게 되면 어느 순간에 소리가 나고, 다음에는 그 계속 반복하게 되면 이제 연주를 할 수가 있고, 그런 것과 같이 내 몸을 컨트롤하고 등에 있는 견갑대를 사용하는 방법을 천천히 아주 조급하지 않고 멀리 보고 계속 연습을 하게 되면 분명하게 등 근육의 어떤 자극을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풀업을 굉장히 강조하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내가 동작을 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사실은 팔의 근육의 개입성을 줄이고 매달려 있는 것만으로도 엄청나게 많은 등 근육의 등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계속적으로 등척성 수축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어, 단순하게 등 근육을 발달시키기 위한 뭐 광배근을 타겟으로 하고 이렇게 뭐 근육을 발달시키기 위한 목적의 그런 어떤 그 풀업이 아닌 내가 매달리는 연습, 어깨를 펴놓은 상태에서 매달리는 것을 연습한다고 생각을 하셔도 그래도 어, 안 하는 것보다 어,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의 많은 운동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제가 동작하는 모습을 한번 시범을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한번 동작을 하는 모습을 한번 직접 촬영을 해서 회원님들이 그 견갑골에 대한 움직임 그리고 실질적인 등 근육이 어떻게 수축을 하는지를 한번 제가 시범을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원님들한테 이해를 도모하기 위해서 상의 탈의하고 한번 제가 시범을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